저는 지금 퇴근 후에 학교에 가고 있습니다. 야간대학 아닙니다. 대학원생도 아닙니다. 일 호 학번 팔 년차 학부생입니다. 대학교가 포항에 있어서 엄청 멀어요. 그래서 수업 하나 듣고 오려고 왕복 여덟 시간 동안 버스를 탑니다. 저는 꼭 버스 타면 화장실이 가고 싶어요. 근데 요즘 고급 버스는 이런 기능이 있더라고요. 버튼을 누르면 화장실을 보내주는 기능인데 안 눌리네요. 급한 대로 이거라도 방광을 부여잡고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좀 급한 상황이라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괜히 좋은 밤 공기에 센치해지니까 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육 년차 개발자, 팔 년차 대학생입니다. 병역특례 이후 회사를 다니다 보니 학교 졸업이 많이 늦어졌어요. 잠깐 회사 이야기를 해보자면 저는 토스라는 회사에 이직했습니다. 감사하게도 학업 병행을 허락해 주셔서 학교를 회사랑 같이 다녀요. 회사에서 이것저것 행사들이 많아서 구경도 많이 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주워 먹고 살고 있습니다. 산에 편의점이 있는데 너무 좋아요. 운동하시는 분들은 단백질 챙겨 먹기 너무 좋습니다. 이제 학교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저는 십오 년에 입학하고 십칠 년에 휴학한 다음에 창업도 하고 병특도 하고 이것저것 하느라 졸업을 못했습니다. 그래도 졸업은 해야겠다 싶어서 학교로 다시 돌아왔는데요. 지금 이, 삼 학번이 돌아다니는 학교를 두근두근 엠지 일 호 학번이 캠퍼스를 돌아다니고 있다는 게 조금 민망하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수업은 혼자 들으러 다니고 쉬는 시간이나 수업이 끝나면 회사 일을 합니다. 신입생들 사이에 껴서 혼밥을 하려니 쓸쓸하네요. 식사 중에 대화할 친구가 없습니다. 수업 들어가면 제가 가장 높은 학번이라 출석 체크도 제일 먼저 합니다.
출석 부를게요. 박현준.
네.
출석 부를게요. 박현준.
네. 학교에서 마주치는 동기 친구들은 저를 보고 어 뭐야 왜 포항이야? 대학원 갔어? 아 아니 오에스 듣고 있어. 아 조교? 아니 학부생. 아 그래 다음에 기회 되면 밥 한번 하자. 그렇게 둘이 밥을 먹은 적은 없었습니다. 네, 뭐 그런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취업 설명회에 왔는데 제 친구들이고 조교분들은 대부분 저보다 학번이 낮, 대학원 간 애들은 수업 조교도 아닌 랩장이고 막 유학 가거나 유명 저널에 논문 척척 내는데 난 여기서 뭐하고 있지? 뭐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런데 이 와중에 전공 수업은 왜 이렇게 어려운지, 아 난 역시 빡대가리인가 생각도 들고 라는 생각이 들 때 운동을 다녔습니다. 운 좋게도 포항에 같이 살던 친구가 헬창이었어서 운동을 많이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 친구는 공돌이 용달이라고 육십만 유튜버인데 빨대 꽂아서 구독자 좀 데려왔습니다. 네, 뭐 이런 와중에도 회사 올라갔다가 학교로 내려갔다가 운동했다가 회사 올라갔다가 밥 먹다가
학교로 내려갔다가 운동했다가 회사 올라갔다가 밥 먹다가 올라 학교 갔다가 내려 회사 갔다가.
네, 그러고 살고 있습니다. 끝.